안녕하세요. 단톡방에서 함께하고 계신 여러분. 매일 단톡에 올라오는 정보 잘 보고 계시죠? 그런데 혹시 우리 가게를 알릴 수 있는 기회 놓치고 계신 건 아닐까요? 단톡방은 소통에 좋지만 가게 홍보나 정식 안내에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만의 네이버 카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게 소개, 상품 등록, 공동 홍보, 교육 소식, 모든 정보가 카페에 체계적으로 정리돼 있어요.
카페에 우리 가게 글 올린 뒤로 단골이 늘었어요. 정보도 받고 우리 가게도 자연스럽게 홍보되니까 딱 좋더라고요.
단톡방은 대화의 공간, 카페는 나를 알리는 무대입니다. 카페에 가입하시면 가게 홍보 게시판 무료 이용, 전국 모든 소비자에게 자연스러운 노출, 행사, 이벤트, 공동 마케팅 참여 기회, 실전 교육과 실무자료 제공까지 사장님의 자생력을 키우는 진짜 시작, 바로 이 카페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영상 아래 링크 클릭하고 닉네임만 등록하면 10초 만에 가입 완료. 우리끼리만 아는 단톡을 넘어서 우리 가게를 제대로 알릴 수 있는 공간으로 지금 공식 카페에서 당신의 가게를 보여주세요.